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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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뛰면 안 되지, 맞다. 오빠, 오빠, 내가 뭐 도와줄까?
힘이 들어서 안 될 거예요.
두 명이라 가지고 힘이 좀 센데요. <laughs>
가만 있어.
따볼래? <laughs>
아주 힘들어서 안 돼.
화이팅! 화이팅!
아이고, 힘나네요.
<laughs> 신장님, 나 도와줄까? 나 할 수 있는데. 나 도와줄게. 오빠, 그거 좋은 장갑 하나 있네. 나도 줘봐. 오빠, 나도 시켜줘. 나도 할래.
남편 가는 곳은 어디든 간다. 남편 껌딱지이자 귀농 2년차 참외농부 재현 씨.
조심히 가라.
빠밤빰. 빠밤빰.
어디요?
<laughs> 오빠, 오늘은 얼마나 받을 거야? 이거 해야 많이 받잖아.
임신 29주 차지만 한창 수확철인 요즘 재현 씨도 팔을 걷어붙였는데요.
오, 시작한다. 네, 다가오고 있어요, 점점. 온다. 왔다, 왔다, 오빠, 왔다, 왔다. 왔어.
이거 다음이다.
경매 가격을 기다리는 재현 씨의 표정이 심상치 않은데요. 성주의 설공주 재현 씨네 이야기 계속 들어볼까요? 봄이면 참외의 고장 성주가 시끌벅적해집니다. 한참 제철을 맞은 참외 경매 때문인데요.
네, 다가오고 있어요, 점점. 아니야, 이거 티내면 안 돼.
왜?
뒤에서 해. <laughs> 티내면 안 돼. <laughs> 우리 이렇게 지켜보고 있는 게 티가 나면 안 된다고.
왜? 지켜봐야지 더 잘 주는 것 같아.
아, 그래? 잘 주나 안 주나 지켜봅니다. 지켜봅니다. <laughs>
결혼 2년차 신혼, 서로를 보는 눈에서 꿀이 뚝뚝 떨어집니다.
진짜 다가온다.
이거 다음이다.
왔다, 왔다, 오빠, 왔다, 왔다. 왔어.
오늘 경매에 낸 참외는 10kg 상자 75개, 무게만 750kg이나 되는데요. 드디어 기다리던 결과가 나왔습니다.
아주 좋아요. 좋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우리 이제 쿨하게 떠나자. 결과 좀 마음에 드는 것 같으세요? 아주 오늘 만족스럽습니다. 다른 사람들보다 높았지, 조금.
조금 높았어요.
오늘 아주 좋은 하루입니다. 아버지 기분이 좋으시겠구만. <laughs>
결과도 좋겠다. 기분 좋게 집으로 돌아갑니다.
그날 오후
오랜만에 나오니까 너무 좋은데요.
오늘 날씨 너무 좋아.
그쵸? 응.
한번 보자.
경매 가격도 잘 나왔고 일도 끝났겠다. 근처 공원으로 나섰습니다. 가족 나들이를 기념하겠다며 재현 씨의 시아버지가 사진사로 변신했습니다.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자, 찍어요. 하나, 둘. 잠깐만. 자, 한 번 더 찍어볼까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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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여기 보세요. 오케이.
나 너무 뚱뚱이로 나오는 거 아니에요? 오, 오.
그래도 아빠 왕년에 사진 작가였어.
그러니까요. 오! 그 사진 실력이 아직 어디 안 갔는데 아직 안 도망가고 잘 있는데요.
어우, 그럼.
뭔가 찡해. <laughs> 오빠 우리 카니와 쿠니를 보여주자. 공기를 좀 넣어봐.
아니, 준호가
귀농 전에는 사진관을 했던 시아버지 덕분에 다양한 사진을 남기는 재현 씨 부부. 그 모습을 지켜보던 시어머니도 뿌듯하신가 보네요. <laughs>
제가 두 분 한 컷 찍어드릴까요? 어때요?
아, 오랜만에 마나님 손 잡아야 되는데.
그러니까요. <laughs> 이게 꼭 붙어가지고. <laughs>
어? 너무, 너무 그러지 말고.
들이대지 말까?
너무 그러지 말고.
귀농은 물론 결혼해서 지금까지 늘 도와주시는 시부모님을 위해서 이번에는 재현 씨가 나섰습니다.
무겁다.
나 오빠보다 좀 잘 찍으니까.
내가 이리 가라고? 여기 앉으라고? 아유,
오, 너무 아름다우신데요?
아우, 마나님. <laughs>
나오나?
허리를 펴주세요.
얼굴 작게 만들어줘야 되는데.
너무 예쁘게 잘 나와요. 하나, 둘.
지금은 넷이지만 내년 봄에는 태어난 아이까지 다섯이 함께 봄나들이를 즐기겠죠. 그날 저녁.
미뤄서 쓰면 기억이 하나도 안 나. 매일매일 생각해야 돼. 뭘 써야 할지. 100일 남았을 때 이렇게 길게 썼다고. 이게 항상 이슈가 있으면 뭔가 좀 길어지는 것 같아. 봐봐, 누구 닮았는지 이렇게 콧대가 높다니까.
날 닮았나?
아니, 날 닮은 거지. 눈, 손, 그치. 이때가 벌써 2월 7일이야. 2달 전이야.
임신해서부터 지금까지 뱃속 아이를 위해서 꾸준히 일기를 쓰고 있습니다.
나 쓰고 싶은 거 생각났다. 이름! 우리 열심히 이름 응.
이름을 아직 못 정했잖아.
이 이름을 짓고 있는데 어떤 이름이 좋을까? 뭐 있었지?
채야.
신채야. 이나도 있었잖아.
응, 신이 나.
신이나. 신이 난다. 신이나. 이거 놀림거리가 될 수 있어. 맞지? <laughs> 신이나. 그리고 이것도 적어줘야겠다. 그리고 할아버지 픽. 그치. 신세경. <laughs> 나중에 태동이 뭔가 티키타카가 되는 태동이 되면 한번 해보자. 채아야. 반응하는 걸로 이름을 해주는 거야. 자기도 마음에 드는 걸 수도 있잖아.
그렇지.
본인 이름인데. 그치? 기대해. 좋아. 난 항상 마지막에 사랑해 코나라고 적어. 사랑해 콘.
일기장에 한자 한자 정성스레 글을 쓰며 아이를 품에 안을 그날을 손꼽아 기다려봅니다.
한무수첩 생겼어?
아니 아직 여기 있어.
수확철이라 농장을 비우는 일이 쉽지 않은 요즘, 웬일로 부부가 나란히 외출 준비를 하는데요.
29주차인데 <laughs> 벌써 후기에 처음 가는 검진이야.
쿤이 안 본지 너무 오래된 것 같아.
맞아. 출발!
출발.
아무리 바빠도 정기검진은 함께 간다는 재현 씨네 부부. 성주에는 출산 가능한 산부인과가 없어 대구까지 갑니다.
쿤아 오늘 오랜만에 보네.
자궁벽에서 떨어져. 얼굴 잘 보여주란 말이야. 이제 2주에 한 번씩 어떡해. 그러다 보면 출산해.
얼마 안 남았어.
한 달에 한 번 정기검진이 있는 날. 이상하게 검진 날이면 괜히 긴장되는데요.
설재현님 와보시고.
네.
마음을 다잡으며 진료를 받으러 들어갑니다.
일단 손 떠볼까요?
네.
과연 쿤이의 얼굴을 볼 수 있으려나요? 기대해 봅니다.
산모는 29주 되셨어요. 29주 되셨고 여기가 머리 부분이에요.
네. 네.
자세가 이제 머리를 이렇게 밑에 두고 있으면 바른 자세로 보거든요. 예, 위치는 괜찮으시고 약간 큰데 뭐, 예, 이 정도는 29주 6일 정도 측정되네요.
아, 머리가 커요?
조금 커요.
오빠 닮았나 보다.
<laughs> 이쪽으로 보면은 애기 이제 팔도 요렇게 올리고 있고, 예, <laughs> 얼굴 좀 가리고 있어요.
아,
예, 조금 엎드려 있는 것처럼 그렇게 보이시죠? 예, 여기 이제 눈 감으면 되고, 그래서 조금 윤곽이, 예, 어렴풋이
눈.
아, 지금 감고 있는 거예요?
보이죠? 네네. 이제 보면 여기가 이제 심장 뛰고 있는 부분이고, 박동은 잘하고 있네요.
생명을 담아 우렁차게 고동치는 아이의 심장 소리. 세상 어떤 음악이 이보다 더 아름답고 감동적일까요? 아기의 소리를 들은 재현 씨네 부부도 그제야 걱정하던 마음을 슬며시 내려놓습니다. 산부인과 정기검진이 있는 날은 부부의 공식적인 데이트 날이기도 한데요.
웨이팅이 있나 보네.
데이트 장소는 주로 맛집들. 유명하다는 곳이나 재현 씨가 먹고 싶었던 음식들을 찾아다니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주문 결정되면 벨 눌러주세요.
뭐 먹을까? 재현이 먹고 싶은 건 먹어.
집에 갔을 때 먹고 싶은 게 생각나면 안 되니까 피자랑 파스타랑 리조또까지 3개 시킬까?
너무 많이 시키는 거 아니야?
왜? 성주에는 이렇게 맛있는 거 없잖아. 파스타랑 리조또랑. 세 개, 우린 3명이잖아, 3명. 한 명, 두 명, 3명.
알겠어, 시켜.
실례하겠습니다.
이야, 정말 먹음직스러워 보이네요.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와우, 맛있겠다.
먹어도 될까요?
아, 잠시만요.
아무리 바빠도 음식 사진은 빼놓을 수 없죠.
아, 이제 드셔도 됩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임신하고 나서 진짜 많이 먹는 것 같지 않아?
맞아.
너무 많이 먹는 것 같아.
원래 밥도 요만큼 먹었는데 지금 두 공기나 먹잖아.
응. 비밀이야. 난 사람이 2명 있잖아, 지금. 맛있어.
아이고, 어쩜 저리 음식을 맛있게 먹을까요? 보는 것만으로도 그냥 침이 고이네요.
많이 먹어야 스푼이가 쑥쑥 크지.
응. 벌써 1.5kg래.
머리가 크다는데.
그럼 이제 오빠 닮아가지고. 내가 이 소식을 얼른 어머님한테 전달해드려야겠다.
<laughs>
머리가 크대요.
근데 아직 그렇게 걱정할 정도는 아니래.
그래도 크다잖아. 나 이제 29주인데 29주 6일차에 그거면 사실 30주인 거지? 그치? 얘도 맞대, 방금. 쳤어, 말.
싸.
어. 아빠 닮아서 그런 게 맞대. <laughs> 쌍꺼풀 수술 예약해줘야지.
내 눈 닮으면 어떡해.
누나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엄마 눈 닮아서 태어나.
쌍꺼풀 수술 시켜줄 수 없어? <laughs> 나 닮으면 돈 아끼는 거야.
많이 먹어.
과연 쿤이는 누굴 닮았을지 저도 궁금해집니다. <laughs>
재현이 오늘 쉬어. 나오지 마.
수학에 산부인과 검진까지 요 며칠 고생한 재현 씨. 오늘 하루는 집에서 쉬기로 했는데요. 하지만 집에 있다고 무조건 쉴 수만 있나요? 며칠 미뤄뒀던 인터넷 판매 사이트 정리에 나섰습니다.
온라인 뻥 구매하러 올게요. 안녕하세요. 네. 지인한테도 선물 시간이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참외는 주로 경매장에 내놨는데요. 지난해 봄부터 인터넷 판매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가득하죠? 다 다르게 적으려고 하고 있어요. <laughs> 저희 기술센터에서 배운 대로 리뷰를 복사 붙여넣기 하지 않고 제가 일일이 다 쓰신 리뷰에 맞게 다 적어가지고 항상 리뷰 적을 때 기분이 좀 좋은 것 같아요. 아직까지 좋은 리뷰만 좀 달리고 있어가지고 <laughs> 제가 이렇게 사진 찍었어요. 이런 것도 만드는 거 알려주거든요. 다 배워서 안 하면 못하겠더라고요. 이런 거 할 때 좀 제가 <laughs> 힘들어요. 막 밝게 해야 되고 활기차야 되는데 남편은 엄청 이렇게 차분하고 뭔 일이 생겨도 그냥 차분한 <laughs> 사람이라서 그런 거 그래서 이렇게 예쁘게 웃는 사진 찍는 것도 겨우 한 컷 얻었어요. 근데 웃는 게 너무 귀엽지 않나요? <laughs> 어색해요. 어색해하는 게 너무 웃겨요.
남편 얼굴만 봐도 그렇게 좋아요?
그래서 다시 하우스로 출동!
오빠! 들리니? 오빠! <laughs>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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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찍고 카메라 이렇게 한번 왔다 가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찍고 요렇게, 요렇게.
남편 보려고 농장에 온 김에 온라인 판매 페이지에 올릴 영상도 찍어갈 참인데요.
조금만 더 가까이 갖고. 이렇게 찍어야 되는 거야. 우리 다시 찍자. <laughs> 이거 아니야. <laughs> 알겠지? 화면에 오빠 손이 나오면 안 돼.
오른손 나가고. 그렇지, 그렇지. 근데 너무 가까이 다고면 안 돼. 그리고 이왕이면 예쁜 면을 보여줘야 돼. 많이 동영상 찍어놔야 다음 수업할 때 또 배워갖고 바로 만드니까. 그거 찍을까? 남자임?
빨리 따야 되는데 자꾸 그거 찍고 있으면.
에이, 그러니까 오빠가 한 방에 이렇게 따고 이렇게 갖고 가면.
알겠어, 알겠어. 올라.
오케이, 오케이. 내가 뭐, 이렇게 좀 됐다, 됐다. 그렇지, 바로 오른손 나가고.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해야지. 어휴, 아이고 잘했어. 이건 쓸 수 있겠다.
많이 찍어야지 동물 건지지.
맞아, 지금 10개 찍어가지고 하나 건졌어요.
성공적인 촬영을 마치고 난 후 또 다른 하우스를 찾은 부부. 이번에는 시아버지도 함께입니다.
오늘은 얼마나 참외가 얼마나 달렸는지 검사합시다.
<laughs> 오빠의 밭이 얼마나 잘 관리를 했는지 중간 점검을 해보겠습니다. 오, 노랑노랑이 많이 중간중간 오, 그래도 꽤 큰데요? 오, 이것도 크다.
오.
참외하우스 58동 중 15동이 재현 씨 부부 것인데요. 수확은 함께 하지만 재배는 전적으로 두 사람이 맡고 있습니다.
지금 조심해야 해, 지금.
왜 조심해야 돼요?
이렇게 어릴 때 순을 많이 만지면은 기스가 가니까 상품이 떨어지겠지.
네.
그런 부분을 조심해서. 너희들도 마찬가지야. 애기도 어릴 때 조심하는 거야. 응?
네.
재현 씨의 남편 역시 3년 차의 초보농부. 아직 배울 것들이 많은데요.
중간 점검의 결과는 어떻습니까?
90점입니다.
우! 잘 받은 거 아니야? <laughs>
농사 선배인 부모님 덕분에 조금씩 농부로 성장 중입니다. 일을 마치고 난 오후. 특별한 일이 있어서 대구로 나섰습니다.
근데 이거 이렇게 갖고 가니까 더 웃기긴 한다. 좀 신나는데.
아니, 어딜 가는데 참외까지 들고 가는 걸까요?
안녕하세요. 참외 가져왔어요.
비싼 참외를. 아이고, 싱싱해 보이네.
여기 주세요.
고생 많대, 신서방.
네, 아닙니다.
우리 저 안에 들어갈까? 그래.
쟤나 몸 괜찮더라. 병원 가니까.
머리가 크대. 범인이 여기 있었네.
좋은 거지. 좋은 거 닮은 거지.
머리가 크면 뭐가 좋다 했는데?
맞다. 좋은 거 많다.
뭘 이렇게 잘 산다 했나?
그래.
아직 태어나기 전까지 모른대요. 아직 커졌다가 좀
작아졌다가.
아버지의 환갑을 맞아 친정 식구들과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멀리 살지는 않지만 농번기에는 워낙 바빠 다 같이 만나는 것도 오랜만이라는데요.
많이 많이 먹게라.
많이 먹게나. 일한다고 고생하는데 빨리 먹어.
감사합니다.
하고.
그래.
고맙대. 사이하고 아들하고 우리 재현이하고 우리 다은이하고 아버지도 한가비고 생일이라고 이렇게 자리 마련해줘서 고맙대. 눈물 나. <laughs> 눈물 나. 아유, 너무 고맙다.
우와.
아이고야, 아빠 얼굴이네.
환갑 축하합니다.
합니다. 환갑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너의
아이고, 축하드려. 여보, 환갑 축하합니다.
축하드려요.
오래 사세요.
건강하세요.
오래 살아야 돼요.
지금 입고 있는 옷도 선물.
고마워. 지금 입고 있는 옷 풀세트로.
사실 재현 씨네 부모님은 참외 농부가 되겠다는 얘기를 들었을 때는 걱정이 많았습니다. 도시에서만 살던 딸이 지치지 않을까 우려했던 건데요. 농부로 조금씩 성장하는 모습을 보며 지금은 누구보다 재현 씨 부부를 응원하고 있다네요.
너무 보기 좋다. <laughs>
우리 엄마 눈물이 이처럼 그릉그릉한데.
재현이 걱정이 안 된다, 진짜. 정말로. 일단은 그래도 과가수도 뭐 걱정도 안 되고 또 준호가 늘 한결같고 하니까 너무 좋은 것 같다.
그래, 가까운데 뭐.
그래.
감사합니다.
<laughs> 이제 사업도 참여 잘해가 대박 나는 일밖에 없다.
음.
그지?
그래, 대박나고 소고기도 자주 사고.
참외는 맛있어가 대박 난다.
<laughs> 다 맛있다 하더라, 친구들.
그래.
맞아, 많이 팔아줬다. 준호 통장이 좀 두툼해졌다.
<laughs>
엄마 덕분에.
그래. 투잡한다 이거. <laughs> 영업도 한다 이거. 참외 영업.
영어.
참외 영업.
이제 몇 달 안 남았는데 몸 건강하게 잘 있다가 순산하자.
그러니까.
다음 가족 모임에는 엄마 아빠가 된 재현 씨 부부와 아이까지 함께해 더욱 시끌벅적하겠네요. <laughs> 그날 밤,
난 비켜줄 수 없어, 미안한데. 나 이미 자리를 잡았거든. 내가 대신 조금만 비켜줄게.
요즘 시간이 날 때면 곧 태어날 아기방 정리를 함께하고 있습니다.
내가 닦아줄게. 이 쓰레기 누가 다 치워요?
다 치울게요.
네, 감사합니다. 제가 원하던 대답이었어요. 이게 제일 위에야. 그건 알아.
오늘은 크고 작은 물건들을 넣어둘 수납장 조립에 나섰습니다. 재현 씨의 진두지휘 아래 남편이 착착 조립을 해나가는데요.
오빠, 오빠, 큰일 났다. 뭔가 이상하지? 아니야. 얘가 여기야.
맞네.
에헤이, 에헤이. 뭔가 순조롭더라니.
도와줘. 조심해, 조심해.
<laughs> 나 어디가? <laughs> 빠졌다! 빠졌다! 이 손잡이가 너무 귀여워. 부릉부릉.
다시 조립하느라 힘은 좀 들었지만 둘이 도와서 하니까 뚝딱 서랍장이 완성됐네요. <laughs>
오빠 성능 테스트 한번 해봐. 잘 굴러가는지. 오, 괜찮은데? 좋았어. 여기다가 그걸 올려 넣을 거야. 알겠지? 여기 밑에다가는 그걸 넣을 거야.
그거?
알겠지? 이제 여기 밑에는 그냥 수납하는 거야. 알겠지?
응.
그냥 대충 알겠다 하는 거지.
서랍장이 완성됐으니 그동안 하나둘 사모은 아기용품도 정리합니다.
여기 이렇게 넣고, 이렇게 넣고, 푸택도 떼야 되고, 그리고 옷도 그거 해줘.
와, 아기용품뿐 아니라 옷까지 장만을 꽤 많이 해뒀네요.
애기 옷이 왜 이렇게 많아요? 벌써?
친구들 사이에 처음 임신하다 보니까 선물 받은 것도 있고, 그리고 옆집에 우리 하윤이 어머님께서 이렇게 귀여운 이 뭐지? 손에 딱 맞는 이 몸빼라고 하나? 몸빼도 주시고 이렇게 예쁜 원피스도
하인이가 있던 거.
주셨답니다. <laughs> 우리는 이제 참외 시즌에 애기가 태어나니까 이거 딱 입혀갖고 손에 참외 딱 쥐어서 이렇게 해서 모자 딱 씌우고 이렇게 턱받이 딱 해가지고 모델로 어때? <laughs> 모델료는 양육해주는 걸로. <laughs>
아기와 함께 참외가 가득한 농장을 뛰놀 행복한 상상을 해봅니다.
오늘 끝.
오늘은 끝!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뒷마무리를 좀 부탁드릴게요.
네.
끝!
농사에 농자도 몰랐지만 농부가 되기 위해 최선을 다했던 재현 씨. 이제 엄마라는 새로운 도전을 앞두고 있는데요. 이 역시 누구보다 밝은 긍정 에너지로 잘 해낼 거라 믿습니다. 재현 씨, 순산하세요.
안녕? <laughs> 안녕.
클릭한다고.
야, 하연 잘하는데. 너무 재밌어. 삼촌 미안해. 키보드 내가 부술게. 이렇게 양손으로 쳐야 돼, 양손으로. 독수리 타법 안 돼. 덕분에 미리 체험해보는 <laughs> 한 살아기는 어떤가?